이번에는 각각의 오브젝트에 조립한 블록이 각각 동시에 실행됨을 알고 기다리기 블록을 이용해서 어, 서로 오브젝트가 대화하는 것처럼 구현하는 게 목표고요. 시간의 순서를 고려해서 여러 오브젝트의 대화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겁니다. 자, 요거 항상 새로 만들면 나오는 엔트리봇은 삭제되어야 되는 운명이에요. 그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누르고 동물, 강아지 적용하기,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하기 또 누르고 동물, 고양이 적용하기. 자, 개와 고양이가 이렇게 만났어요. 개는 왠지 수컷 같고 고양이 왠지 암컷 같네요. 그죠? 이 블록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몇 초 동안 말하기, 그리고 몇 초 기다리기, 그 다음에 좌우 모양 뒤집기 버튼을 쓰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이게, 이게 학생들한테 이 부분을 알려줄 때 꼭 알려줘야 될 게 뭐냐? 이 오브젝트마다 블록 조립수를 따로 가지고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 개를 누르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리고 고양이 누르면 없어요. 이거를 학생들한테 확실하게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개, 개 블록 조립수는 개 오브젝트를 꼭 눌러야 된다는 거. 여기에 캐릭터를 눌러도 되고 여기 오브젝트 목록에 대해서 해도 눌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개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멍멍이가 야옹이에게 말을 건넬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생김새. 얘는 말하는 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생김새예요. 몇 초 동안 말해야 돼요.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이. 자, 개는 말을 어떻게 해요? 멍멍이라고 하죠. 멍멍. 자, 그러면 시작하기를 누르면 요걸 항상 보여줘야 돼. 시작하기 누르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개가 멍멍 하겠지. 그럼 고양이가 말을 안 하네? 어떻게 해야 되니? 물어보고 나서 그러면 고양이가 대답을 해야겠죠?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그 다음에 야옹을 얘기할게요. 야옹. 야옹을 이 초 동안 만들겠습니다. 야옹 이 초 동안. 자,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 멍멍 야옹을 동시에 얘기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대화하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을 던져서 생각을 하게 해야 돼요. 그러면 고양이가 멍, 어, 개가 자기한테 인사할 줄 알고 이렇게 뒤돌아 있는데 알고 텔레파시가 통했는데 확 뒤지, 그 뒤집어서 얘기한테 야옹 인사를 하느냐? 그게 아니라 얘가 여기에서 블록을 따는 걸 써야 된다. 어떤 걸 써야 되냐? 어, 이 초 동안 기다리기가 파란색 흐름에 있어요. 그래서 이 초 기다리기. 그 다음에 야옹이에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누르면 걔가 멍멍 이 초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야옹이가 이 초예요. 어, 그러면 이제 저는 이랬어요. 야, 선생님이 야 안녕 인사를 했는데 저쪽 뒤에 선생님 말고 저 화장실 쳐다보면서 안녕하세요 하면 그게 예의 맞니? 뭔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봐야지. 인사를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얘를 모양을 뒤집어야 돼요. 얘가 지금 모양이 오른쪽으로 보고 있죠? 모양 뒤집기를 써야 됩니다. 좌우 모양 뒤집기가 있다라는 것을 블록을 알려줘야 돼요. 좌우 모양 뒤집기. 그래서 저는 교재대로 안 했어요. 이 초를 기다린 다음에 뒤집고 나서 야옹이라고 하는 걸로. 그러니까 교재대로 안 해도 돼요. 약간씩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집은 다음에 야옹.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서로 얘기를 하겠죠? 어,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서로 어, 만났으니까 안녕. 그래서 이제 잘 가. 잘 가. 집에 잘 가. 뭐 집에 잘 가라고 할게요. 그럼 집에 잘 가 이 초 동안 말하기. 근데 이것도 시작하기 누르면 멍멍 야옹 하자마자 집에 잘 가. 이게 대화하는 것 같지가 않죠? 그러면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그렇죠. 강아지 오브젝트에 이 초 기다리기가 또 시간 흐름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멍멍이가 얘기하고 고양이가 얘기하고 그동안, 그동안 이 초 기다리다가 집에 잘 가. 그러면 또 어떻게 얘가 바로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럼 애들이 이제 눈치를 채요. 아, 이 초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 그런 다음에 이제 고양이가 또 얘기를 하겠죠? 너도 잘 가. 안녕. 너도 잘 가. 자, 이렇게 해서 서로 대하는 것처럼 멍멍 야옹 했죠? 그 다음에 집에 잘 가. 너도 잘 가. 자, 이렇게 해서 서로 잘 됐으면 이제 또 미시, 더 나아가기 미션이 있죠. 더 나아가기 미션. 어, 이 실제로 이제 실제로 사람들, 사람들을 등장을 시켜서 서로 대화하게. 그래서 짧은 실제 친구와 있었던 재미있는 대화 내용을 짧게 구성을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오브젝트들이, 오브젝트들이 동시에 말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 이 초 기다리기 블럭을 잘 넣어서 서로 대화할 수 있게 구현을 하라고 하면 학생들이 재미있게 구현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거 삼, 사 학년 정말 수업을 했더니 우리 학교 학생들이 약간 이제 좀 표현 능력이 좀 부족했는지 아, 뭐 반, 반 정도 학생들이 그냥 안녕 집에 잘 가 뭐 이거밖에 안 하더라고요. 근데 또 조금 하는 애들은 여기에 오브젝트 추가를 하게 하면서 배경을 또 넣더라고요. 배경을 넣고 이 이제 교실 이제 실제 있었던 일을 하라고 했더니 여기 교실 배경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교실 배경도 있다는 걸 알려주면 학교 배경 배경에서 이제 서로 얘네들이 어, 다 삭제하고 학생을 집어넣고 오브젝트 추가하기, 사람, 뭐 뛰어노는 아이, 만세하는 친구, 이렇게 해서 뭐 교실에서 뭐 이제 시작하기 누르면 교실에서 좀 뛰지 마. 그러면 알았어. 네가 회장이면 다야? 뭐 이런 식으로 좀 재미있게 꾸미라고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걸 수업 교과랑 연결하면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디지털 교과서 연구학교라서 이런 아이디어를 내보려고요. 어, 애들이 진로하고 연결을 해서 어, 실과에 가, 직업과 직업이 나오잖아요. 직업교육도 하고 그 소프트웨어 교육도 하고 그 사회에 어, 경제성장 그 단원이 있어요. 그래서 경제 성장함에 따라 내 직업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렇게 변천, 변천하면서 직업 소개하는 것을 요거를 표현해서 발표하게 하면 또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하... 그래서 멍멍이와 야옹이의 대화 라고 해서 저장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